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서울로 갈 것이고, 남쪽은 뭐 남쪽 구석, 어, 남쪽 서쪽을 이제 한번 돌아봤으니까 위쪽으로 한번 건너뛰어 볼게요. 서울 가는 길에 한번 대전 한번 둘러볼까? 두 시간이나 걸리고 백칠십이 킬로미터를 가야 되네. 오늘은 뭐 대전에서 멈춰야겠다. 자, 이제 출발해 볼까요? 성심당 문화원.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와, 성심당의 파급력이 어마어마하구만. 여기가 본점 맞죠? 여기 성심당이라는 이름 붙은 데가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여기가 본점이 맞는 것 같은데. 소금빵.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일단은 근데 나온 지 얼마 안 된 부추빵 한번 먹어봐야겠죠. Show me the money. 자, 여기가 부추빵인 것 같네요. 음, 빵에 막 윤기가 막 도네요. 뭘 발랐나봐. 안에 뭔가 고기하고 부추로 속을 가득 채웠어요. 그러니까 이거 때문에 좀 먼 거리 오면 눅눅해져 있더라고. 근데 지금 안 눅눅한 상태. 음. 한번 먹어볼게요. 어, 맛있는데 꽤? 생생하니까 꽤 먹을만하네. 부추도 살아있어서 아삭아삭하고 거기에 이제 적당히 들어있는 고기의 어떤 조합. 일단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 나요. 막 엄청 맛있지 않나요? 뭐 그런 건 아니죠. 간이 뭐 강하다 뭐 이런 걸 떠나서 꽤 맛있다 이런 느낌? 이거 먹으러 대전까지 갈만함? 대전밖에 없으니까. 말했듯이 이런 음식들은 와, 야 성심당 가봤냐? 거기 부추빵이라는 게 맛있어? 뭐 이런 거지 뭐. 이게 멀리서 먹었을 때는 굉장히 눅진해져서 맛이 없었거든. 서울에서 먹었을 때는. 이 맛있는 상태로 먹으니까 좋네. 자, 핀란드 수육덮밥이라는 집이고 본점입니다. 핀란드 수육덮밥 메뉴는 돈가스, 잡채밥, 쌀국수.
돈까스덮밥 예전부터 꽤 먹고 싶었는데 먹을 기회가 없었어. 고수가 있었네. 요즘 사람들이 안 찾으니까 아예 안 들어오더라고. 고수를 넣어야지 맛있거든요. 이 덮밥도 카츠동 그런 정통적인 맛이 아니고 약간 제육덮밥 소스가 섞여있는 그런 소스에다가 돈가스 올린 것 같은 맛이고, 쌀국수는 국물은 그냥 쌀국수예요. 근데 이제 올라가 있는 고기가 삼겹살. 그래서 뭔가 이제 평범함이라도 뭔가를 좀 비틀려고 한 어, 노력들이 많이 보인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배불러. 아, 잘 먹었다. 핀란드 수육국밥이었습니다. 아, 수육덮밥. 국밥이 아니고 덮밥이었고, 다시 차로 이동해서 어, 다음번에 어디로 갈지 한번 또 얘기해 봅시다. 이제 숙소를 정하던가 자리를 옮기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호텔 이름 뭐예요? 그 사십 층짜리 호텔 이름 뭐예요? 그러니까 거기 가면 대전 관광 끝낼 수 있는 거 아니야? 거기서 야경 딱 보면 대전 다 보는 거 아니야? 야, 무슨 무슨 육삼 빌딩이야. 대전 다 보이겠는데? 자, 출발하겠습니다. 와, 근데 약간 지금 현실 감각이 좀 없긴 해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아, 지금 꼴랑 두 시간 운전한 다음에 피곤하다고 호텔 가서 잔다는 게 이거 너무 심한 사치다. 진짜 미쳤다. 그 느낌이 뭐냐면 저 지금 잘 수 있는 전망대라는 느낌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근데 술도 마실 수 있어, 전망대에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향하고 있는데 약간 소름 끼치도록 사치스럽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아, 근데 뭐 또 생각해보면 저거지 뭐, 호캉스. 뭐 집 바로 앞에 있는 호텔 가서 자더만. 여기로 들어가야 되나? 호텔 오노마. 와씨, 좋네. 고급스럽다잉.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짜잔, 들어왔습니다. 음, 아주 깔끔한데 뭐 별 차이 없긴 하죠. 뭐 저번 호텔이랑 시설이라든지 약간 조금 더 대리석 어, 고급진 느낌은 있긴 하지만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오, 야. <laughs> 근데 이거 다르긴 하네. 어, 네스프레소를 주네. 어, 드디어 룸서비스. 계란하고 빵 주는데 삼만 삼천 원. 아, 좋다. 싸다 싸. 해산물 라면과 밥. 아니, 아니 해산물 라면하고 전복죽하고 동급이었어? 쌀국수가 라면보다 싸다고? 라면 역전세계인데 여기. 자, 이제 굳이 어, 굳이 삼십칠 층을 잡았으니까 여기 삼십칠 층이 이 호텔에서 제일 높은 곳이에요. 방은 이제 뭐 잠깐 뭐 침대가 이렇고 단초, 단촐할 수 있는데 삼십칠 층이다.
아이씨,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와, 뭐야, 아무도 없어. 도로밖에 안 보여. 저기 뭐야, 왜, 왜 시꺼매? <laughs> 아니, 왜, 왜 아무것도 없냐? 왜 아무것도 없지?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아까 라면 돈 내왔다고? 라면 <laughs> 시켜 먹으라고 돈을 주셨어요. 아, 아니 진짜 진짜 먹으라고. 사만 원짜리 라면 어떤지 보고 싶어? 그렇게 꼭 피를 봐야겠어? 사만 원짜리 라면, 어, 진짜 꼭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 지금 근데 지금 바로 라면 먹을 수 없어. 솔직히 지금 바로 라면 먹으면 다, 다 올라온다. 역류한다 지금. 워밍업 좀 하고 먹어야 될 것 같아. 활명수 온더라. 생각해보니까 이거에다가 잭다니엘 섞어 먹으면 얘가, 얘가 맛있을 것 같을 것 같은데. 오, 괜찮은데? 아, 이 짭짤한 냄새. 자, 삼만 이천 원짜리 라면. 흰쌀밥에 김치와 단무지. 아, 퍼질까봐 국물도 따로 줘. 자, 삼만 이천 원짜리 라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먹는 예의 이렇게 하죠. 아, 음, 국물이 쫄깃쫄깃하구만. 면도 시원하고. 역시 삼만 이천 원짜리 라면 달라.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 고급 라면 이게 다릅니다. 지금 이 전복이 들었는데 여기 뒤에 보인 거 뭐죠? 자개장에 들어가는 그 고급 재질. 요걸로 이제 우리 조상님들은 고급 장롱 만드셨단 말이야. 근데 고급 장롱에 들어갈 거를 식재료로 집어넣었다. 너무나 고급이다. 아, 근데 맛은 진짜 괜찮아. 음. 아, 여러분, 제가 놀라운 거 보여드릴까요? 이거 약간 논란될지도 모르겠는데 저기 국물 남길 거예요. 원래 부자들은 이렇게 하거든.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데마시안 점 컴.